근데 아까 채팅창에 뭐 일본어 써서 타비가 부끄러워했다 뭐 이런 얘기 나오던데 타비가 뭐라고 말했어요? 한불어 썼는데 부끄러웠다고? 이크쇼했다고? <laughs> 내가 그랬다고? <laughs> 걔 오타쿠 같아! 어떡해!
그래 그래 이거야. 이게 행복 각도지.
어? 행복 각도도 뭐야? 리제 웃을 때 특정 각도?
책 봐. 사고방식이 우리와는
모르겠네. 몸 뒤로 젖히고 학학하는 각도가 있다고? 45도로 약간 뒤로 가고 오른쪽 뒤로 가고 여기서? 이렇게 하는다고? <laughs> 아, 이게 웃기네. 나 의식한 적이 한 번도 없어가지고 항상 각도가 같다고요? 아, 진짜. 빵 터지면 무조건 행복각도라고? <laughs> 네. 흰머리 하고 나왔을 때도 했다고? 진짜? 네? 행복하셨나 보지. <laughs> 이름이 찰지네. 행복각도.